이제 새해 복 많이 받고 이모가 세뱃돈 줄게.
네.
자, 세배해 얼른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.
너무 감사합니다.
자, 세배해야 돈 줘요. 자존심 있네. 그럼 받은 걸로 칠게. 자,
초콜릿이야.
올 한해도 건강해. 이사님 저 왔어요. 이번 설은 엄마의 다리가 다쳐서 아빠가 좋아하는 메뉴들을 간소하게 차려봤어요. 확실히 엄마가 차릴 때랑은 다르네요. 선영아, 여기 보세요. 차례 지내서 어때요? 갑자기 기분이가 안 좋아졌어요? <laughs>
안 재밌니?
외할아버지거든요.
재밌니야?
한림에 있어요.